안녕하십니까. 가스사업팀 양지석 사원입니다. 카메라 촬영을 통해 배우게 된 관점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필름 카메라를 배우고 사진에 대해 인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휴대폰 어플을 통해 간단히 사진을 찍고 결과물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필름 카메라는 들어오는 빛에 따라 조리개를 조절하고 피사체의 움직임이나 위치에 따라 셔터 속도와 초점을 신중히 조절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찍은 결과물에 대한 관심이 더더욱 커지게 되었고 그 순간순간에 대한 기억이 더 오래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같은 취미를 공유하면서 다양한 장소 그리고 다양한 피사체를 사진을 촬영해 왔습니다. 함께 사진을 찍으면서 촬영자에 따라 같은 장소, 같은 피사체지만 다른 분위기의 사진을 찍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보다 조화롭고 부드러운 느낌의 사진을 찍기를 선호한다면 저의 경우 보다 강하고 하나의 피사체에 집중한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친구와 서로의 사진에 대해 공유를 하면서 사람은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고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각자 자라온 환경과 경험에 따라 관점과 가치관이 다르며 본인이 생각하는 최선의 결과물, 성과물 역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소통을 통해 서로의 가치관이 다른 것을 인정하고 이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여 프로젝트에 참여해보면서 다양한 팀들이 협업하여 하나의 성과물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촬영을 통해 배워왔던 것처럼 앞으로 벽산 엔지니어링의 시니어로 성장해 나가며 다양한 팀들과 소통 및 협업하고 또 서로를 이해하고 조율해 나가는 자세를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